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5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성경책을 같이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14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미국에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유명한 정치인이 있었어요. 어느 날 그는 동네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밝은 등불 하나를 집 앞 선반에 올려두었어요. 동네 사람들은 이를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집 안에 두어야 할 등불을 집 밖에 두었기 때문에 초와 기름을 낭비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깨닫게 됐어요. 이전에는 길거리가 매우 어두워서 그곳을 지나갈 때 사람들이 종종 넘어지거나 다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집 앞에 등불을 두니까 넘어지거나 다치는 사람이 점점 없어진 거예요. 이후에 사람들은 벤자민 프랭클린처럼 집 앞에 등불을 두어 길거리를 환하게 비췄어요. 이것이 오늘날 가로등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 사람의 착한 행실과 배려로부터 가로등이 시작된 거예요. 벤자민 프랭클린처럼 사소하고 작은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 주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라고 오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더 자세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어느 날 예수님은 산 위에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을 따라온 무리가 옹기종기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 앉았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숨겨지지 않는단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는 사람은 없단다. 캄캄한 집에 등불을 켜서 올려두면 그 등불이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된단다. 예수님 말씀은 빛은 어디에 있던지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뜻이었어요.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숨겨지지 않아서 누구나 볼 수 있게 드러나듯이 아무리 깜깜한 어둠일지라도 그 안에 있는 빛은 숨겨질 수 없었어요. 그러므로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올려놓아야 하듯이 빛을 사람들에게 비칠 수 있도록 세상을 향해 내놓아야 한다는 말씀이었어요. 또 빛은 꼭 필요해요. 잠시 이 세상의 시작을 떠올려 봤으면 좋겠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생명을 순서대로 창조하셨어요. 동물, 식물, 생명에게는 빛이 꼭 필요해요. 식물을 생각해 보세요. 식물은 빛이 있어야 광합성이라는 것을 하면서 자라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에게도 반드시 빛이 필요해요. 사람이 빛을 받으면 몸에 비타민 D가 생겨난다고 해요. 이것은 사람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심지어 밤에 피어나 빛이 필요 없어 보이는 달맞이꽃, 밤에 또 활동하는 올빼미 같은 동물에게도 빛은 꼭 필요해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을 빛으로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밝은 빛이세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배고픈 사람을 배불려 주시고 슬퍼하는 사람에게 위로와 힘을 주셨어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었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모든 사람에게 생명의 빛이 되어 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이 세상을 비추는 진정한 빛, 진짜 빛이 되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런데 제자들이 특별한 사람들이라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사실 제자들은 빛이라고 할 만큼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제자들 중에는 어부 출신도 있었고 사람들로부터 세금을 걷는 세리 출신도 있었어요. 사람들에게 하찮게 보일 수 있는 일을 하는 평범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 제자들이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들이 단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친구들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닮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 모든 친구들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세상의 빛을 비치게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빛으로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오늘 말씀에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착한 행동과 모습으로 살아가야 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착한 행실은 단순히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한 빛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어야 하겠어요. 또 할 수 있는 작은 손길을 보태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까지 우리가 해야 하겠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한 빛으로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와 영광 돌리게 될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는 방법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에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예요. 세상에 가장 밝은 빛이 되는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이나 또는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외로운 사람들에게 한 줄기의 빛으로 살아가야 해요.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처럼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거예요. 우리들의 착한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로 우리 모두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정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셔서 또 말씀 듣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도 하루하루 살아갈 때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빛으로 사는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아직도 모르는 우리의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의 말과 착한 행실을 통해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